안녕하세요. 늘해랑 다육이야기입니다. 자, 오늘 키핑장에 늦게 왔는데요. 지금 막 살충하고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이제 분갈이가 또 늦어졌습니다. 얼른 이 아이들 이제 다 뿌리 이렇게 지난번에 뿌리 다 잘라놓은 아이들이에요. 이 아이들 풀분에 앉혀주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꾸덕꾸덕하게 다 말라진 상태거든요. 자, 이 아이는 환엽 토파즈이고요. 환엽 토파즈. 그리고 이 아이는 노블스프레드마리아. 그리고 이 아이는 핑크마리아. 핑크마리아. 그리고 이 아이는 뭉크입니다. 이 아이들 네, 풀분에 앉혀주는 거 빠름빠름으로 진행할게요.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.
자, 이렇게 풀분에 앉히는 거 후딱 끝냈습니다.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 이 아이들 자라는 모습 종종 보여드릴게요. 오늘도 해랑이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